먼저 팩폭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고 생각하고 부자가 되는 방법에 대한 유튜브를 봐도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어요. 책을 읽어도 강연을 들어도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은 어떤 것을 알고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행동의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오늘은 진짜 쉽게 당장 해볼 수 있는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김승호 회장님의 부의 속성을 읽으면서 제가 직접 해본 것들을 얘기하려고 해요. 저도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꽤 쉬워요. 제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 아주 큰 한 걸음을 내딘 때는 2021년이었습니다. 그때가 제 첫 부동산 투자 시기였거든요. 그 이후에 상승장도 맛보고 하락장도 제대로 맛봤습니다. 그동안 다른 투자도 했고 전세계약도 몇 번 하면서 아직 멀었지만 부자가 되기 위한 몇 걸음은 나아갔다고 생각을 했어요. 겨우 3년이 지났는데 저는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아주 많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늦지 않았어요. 오늘 시작하시면 3년 뒤에 완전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 따라오세요. 얼마나 벌어야 부자일까요? 생각해 보셨나요? 부모님께 혹시 배운 적 있으신가요? 부모님께서 얼마를 벌어야 한국에서 부자다 이런 말 저는 못 들어봤는데요. 저에게 부자란 얼마를 벌어야 한다라는 기준이 없었어요. 저한텐 좋은 집, 좋은 차, 명품을 편하게 구매할 수 있는 삶이 부자 아닐까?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조금 부끄럽네요. 좋은 집에 대한 정확한 기준도 없었고 좋은 차도 기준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처음으로 정신 차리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부동산 공부를 시작하면서 노후 대비 자산, 은퇴 후 필요 자금에 대해서 계산해 볼 기회가 있었거든요. 그때 계산을 했는데 48억이 나온 거예요. 그 액수를 보고 이걸 내가 어떻게 모을 수가 있겠어 라고 생각하면서 엄청 놀랐습니다. 부의 속성이란 책에서 김승호 회장님께서 생각하는 부자의 기준이 나옵니다. 명확해서 얼마나 개운하던지. 사실 여기서 김승호 회장님의 기준을 듣기 전에 여러분의 부자의 기준을 생각해 보시면 더 좋습니다. 그럼 김승호 회장님이 얘기하신 부자의 기준을 알아볼게요. 첫 번째, 융자가 없는 본인 소유의 집이 있을 것. 두 번째, 한국 가구 월 평균 소득이 약 540만 원을 넘는 비근로소득이 있을 것입니다. 둘째 항목에서 월 평균 비근로소득으로 500만 원 이상 벌기 위한 방법도 알려주시는데요. 20억 원이 넘는 자산을 부동산이나 금융자산에 적절히 투자하면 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돈의 속성이라는 책을 읽고 부자의 기준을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봤어요. 첫 번째, 수도권에서 꽤 괜찮은 집을 10억 내로 내 집 마련을 합니다. 두 번째, 월 500만 원 비근로소득을 위해서 20억을 모읍니다. 저는 20억을 투자해서 연 5% 수익을 가정했을 때 세금을 고려하지 않으면 연에 1억은 벌 수 있잖아요. 그럼 월에 거의 830만 원이거든요. 그럼 30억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전에 계산했던 48억보다는 적기도 하고 아, 30억은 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왜냐하면 더 큰 돈이 있어야 부자인 줄 알았거든요.
마침 김승호 회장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비판을 하시더라고요. 한국 부자들은 80억 원 이상을 가진 사람들도 20%는 스스로를 부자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해요. 한국 부자들의 절반은 자신을 부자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결국 한국 사람들은 남들과 비교하는 것이 크고 그런 심리 때문에 자신의 삶에 쉽게 만족을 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중요한 기준을 제시합니다. 마지막인 세 번째는 더 이상 돈을 벌지 않아도 되는 욕망 억제 능력을 가질 것을 제시하셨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돈을 일단 많이 벌고 경제적 자유를 이룬 다음에 욕망 억제 능력을 가져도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중요한 점은 부는 상대적인 비교이기 때문에 자신만의 기준을 먼저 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오늘 자신이 생각하는 부자의 기준을 먼저 정해보셨으면 해요. 김승호 회장님은 이미 경제적 자유를 이루셨잖아요. 그 내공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리고 그냥 쉬실 때는 대체 뭐 하실까? 부자의 일상이 궁금했거든요. 김승호 회장님은 쉬실 때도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매일 하는 루틴이 있다고 해요. 역시 아무나 부자가 되는 것은 아니더라고요. 들어보면 놀라실 거예요. 일어나서 공부를 시작하시는데요. 첫째, 이메일을 확인하십니다. 두 번째로 신문을 읽으셔요. 뉴욕타임즈를 시작으로 해서 미국 주요 신문을 읽고 영국 신문, 러시아, 일본 등의 세계 각국의 신문을 봅니다. 그리고 로컬 신문까지 보면서 세상 구경을 하세요. 세 번째는 경제 사이트를 들어갑니다. 투자 정보도 확인하고 재무제표도 확인하면서 시간을 보내시고요. 네 번째는 상업용 부동산 매물 사이트를 보고 나서 또 개인적 취미 사이트를 본다고 해요. 여기까지만 봐도 아침부터 공부를 엄청 많이 하셔서 놀랐거든요. 근데 끝이 아니라 이 자료로 사업 방향을 정하시고 궁금해진 내용에 대해서 책을 바로 구매해서 읽으시고 내용 정리를 한다고 하십니다. 즉 자료화를 하신다고 해요. 이걸 매일 한다고 생각하니까 다시 한번 생각해도 너무 놀라워요. 그래서 부자 아무나 될 수 없으니까 포기하세요. 이 말을 하려는 게 절대 아니에요. 끌어당긴 법칙으로 확언을 쓰고 머리로만 부자가 되는 상상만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 김승호 회장님도 매일매일 실천하고 행동으로 부자가 되기 위한 노력을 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부자가 되신 분도 아직도 이렇게 매일 고군분투하며 지내시는데 저희도 조금씩 뭔가 실행으로 옮겨야 하지 않겠어요? 일단 제가 해본 것 중에 지금 하고 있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도 부자가 되기 위해서 조금이나마 노력하는 것이 있다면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매일 아침 출근 준비를 하면서 경제 뉴스를 듣습니다. 한국경제TV를 유튜브로 구독을 해놓고 듣고 있어요. 세계 경제 시황을 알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 그리고 투자하는 주식 종목과 관련된 유튜브 채널을 몇 개 이렇게 구독해놓고 설거지나 집안일 할 때 듣고 있습니다. 부동산과 관련된 유튜브도 보면서 주말에는 임장을 가기도 해요. 부동산 관련 블로그도 운영을 하면서 부동산 공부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 처음부터 이렇게 많은 것을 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좀 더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남동생에게 방법을 추천한다면 이렇게 추천할 것 같더라고요. 먼저 돈과 관련된 관심 있는 분야의 유튜브를 듣습니다. 학습의 뇌를 말랑말랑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부동산, 주식, 부수입 만들기 등의 돈이 되는 분야에서 흥미를 찾으세요. 그리고 나서 해당 분야의 책을 읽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유튜브도 듣다 보면 난이도로 따졌을 때 상, 중, 하로 나눌 수 있거든요. 그 난이도가 안 맞으면 재미가 없습니다. 수준이 안 맞으면 듣기가 점점 힘들어요. 그런데 책은 거의 다 쉬운 내용부터 시작해서 점차 어려운 내용을 알려줍니다. 책을 보면 공부의 흐름이 있기 때문에 더 이해가 쉬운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김승호 회장님처럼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돈과 관련된 유튜브로 먼저 흥미를 찾고 관련된 책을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부자가 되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어요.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먼저 부자의 기준을 생각해보세요. 정확한 돈의 액수를 계산해보는 시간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 돈을 어떤 투자, 어떤 방법으로 벌 것인지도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구체적인 실행을 해야 합니다. 특히 오늘은 투자를 잘하기 위한 방법에 초점을 맞추었는데요. 그 중에 제가 초보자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 쉽게 실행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바로 독서였습니다. 제가 독서 모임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혹시 저와 독서 모임을 함께 하고 싶은 분이 계신다면 제 채널 정보를 확인해 주세요. 앞으로도 책과 관련된 삶에 적용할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계정이 작아서 구독을 안 하시면 아마 찾으실 수 없을 거예요. 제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